지금 서울로 올라가고 있는데 연락드려보니까 동행이 불가하다고 해가지고 촬영하는 거 자체는 찍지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삼각대를 세울 수 있으면 한번 세워보는데 안 되면은 라이브 열심히 잘 찍고 다녀와서 후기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가서 촬영하고 빨리 하기 전에 지금 밥 좀 먹고 싶다. 배고파 죽을 것 같아. 배가 너무 고파요. 그래서 지금 휴게소에서 이거 티 샀는데 이거 파스쿠찌에만 파는 거 맞을까? 아무튼 루이보스 바나나 브륄레거든요. 근데 파스쿠찌가 티가 엄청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티백을 알아봤는데 그 티백이 되게 좋은 티백이고 그 해외 배송인 것 같아요. 근데 요 맛은 못 구했어요. 다른 거는 좀 있는 것 같던데 그래서 나중에 파스쿠찌 가시면은 꼭 티를 한번 구매해보세요. 시럽이 안 들어갔는데 과일 향이 나가지고 달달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저는 일단 헤매 받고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봐 이제.
이렇게 생겼습니다.
나 진짜 이거 냉장고 문 열 때마다 눈 마주쳤단 말이야. 오메기 떡이 나한테 인사했는데 내가 진짜 참았어. 너한테 주는 거야. 진짜 맛있지 근데? 진짜 뭔가 담백하지 않아?
팥도 들어있습니다.
아니 당연히 들어있지. 근데 이게 안에는 그 으깬 팥이 들어있고 밖에는 그 알갱이 팥이 들어있는 게 핵심이라고. 엄청 담백하고 맛있지?
그렇습니다.
매력 있는 떡이야. 부럽다. 다행이다. 이제 저 떡을 해치웠으니까 나한테 인사하는 떡이 없겠지. 여러분 그거 알아요? 헤매 받기 전에 렌즈 먼저 끼고 가야 된다? 그래야 그 직경에 맞춰서 화장을 해주시기도 좋고 그 다음에 화장도 끝나고 나서 끼면 번질 수 있어서 미리 렌즈 먼저 끼고 가는 거예요. 렌즈 끼고 이제 헤매 받으러 가볼게요. 사람이 돼서 나왔습니다. 이제 밥을 먼저 먹어야 되겠어요. 좀 먹을 줄 아네. <laughs> 어제도 치킨 먹고 또 치킨 볶음면.
빵 진짜 너무 맛있겠다.
좀 맛있어 보인다.
진짜 맛있겠다. 여긴 그게 없어. 그 저렴한 닭 뭔지 알지? 요즘 나오는 거.
아, 맞습니다.
누나가 닭만 먹는 게 너무 안쓰럽지만 자기는 라면 두 개. <laughs> 밥도 먹고 안 먹는 척하면서 엄청 먹음. 어, 진짜 맛있겠다. 아, 이건 조금 맛평이 필요해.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 무슨 맛이니?
양념치킨 맛이지?
아이씨, 진짜 양념치킨 맛이야 근데?
진짜 양념치킨 맛 난다.
아, 그래? 냄새만 먹어. 어, 진짜네. 야, 진짜 양념치킨 맛이야. 오, 여기가 핏블리 성수 스튜디오예요. 새로 이사 온 곳. 아직 공사 중이래요. 이제 환복하고 썸네일 찍으러 가보겠습니다. 나 지금 조금 떨려. 잘하고 올게. 우리 오늘 쌍둥이야. 쌍둥이.
뚜밍쌤.
우리 잘하고 올게요.
같이 하나, 둘, 셋.
아, 마이크.
아, 귀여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만.
이렇게 조이는 거야?
아니요, 그냥 이렇게요.
어떻게 했어?
어? 잠깐만. 중앙에 오게끔 잡아볼게요.
네. 네, 잡았어요. 잡았어요. 이렇게 중앙에?
어, 그게 중앙에. 아, 잠깐만.
이렇게 개 먹고 와야지.
아니,
뭔데?
아니, 이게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돼야 돼.
응.
뭐
어제 가슴 아파.
이렇게 이쪽으로 당겨.
블루베리도 아닌 것이? <laughs> 보라색이야. 맛이 보라색이야. 맛이 딱 봐도 보라색이야.
그래서 보라톡스.
응, 보라톡스야.
등 어깨 한번 짜달래.
등? 됐어?
와, 등
와, 쩍쩍 갈라진다.
아, 진짜?
좋다.
와.
펌핑 됐어?
아니, 야,
오케이.
와, 등 좋다.
어떻게 이렇게 작은데 알차게 다 들어있냐. 신기하다. 작은고은 너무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키님 저 빨간색 운동복 찰떡인데. 아홉, 열.
피가.
근데 그거 원래 배꼽이 보이는 옷 아니야? 아, 잠깐만. 그 두 개 옷이 야, 너 돌아봐. 아니, 얘네 배꼽이 보이는데 왜 넌 안 보여?
이게 그니까 키장녀들이 입기 딱 좋지.
누구 잘못이야?
약간 너무 노출 있으면 조금 원피스처럼 입는 거야.
원피스로 나온 거야?
오히려 좋잖아.
왜 이렇게 꼬맨 거야?
어디를?
두 개를 위아래 옷을?
아니야.
아니야? 좀 신기해요.
147일.
되지 말고.
초미니 헬창이에요. 나는 다 거인으로 만드는 재주가 있어.
와, 진짜 작다. 아니, 잠깐만. 나 왜 이렇게 커?
저 유튜브 작은고은 하고 있어요.
귀여워.
자원고은. 빨리 와서 구독, 좋아요 해줘. 알림 설정 해줘요.
협박 아니에요?
해주세요. <laughs> 촬영 끝. 오. 우리 후기 어땠어요?
즐거웠죠?
우리, 어머, 잠깐만, 이거.
운동.
우리 완전 즐거웠지. 우리 오히려 아는 사이여서 진짜 좋았어. 맞아.
맞아.
너무 재밌게 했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너무 좋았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힙두밍. 빠이빠이.
자꾸.
뭐라고 하는 걸까요? 빠빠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
우와, 유튜버다, 유튜버.
야, 너 많이 달리던데? 어?
유튜버다, 유튜버.
Hi. 안녕. 오. 오.
예.
오케이. 시즌 끝나고 먹방으로.
먹방.
오케이.
먹방.
오케이.
콜.
<laughs> 오, 여러분 저 잘 마치고 왔습니다. 화장 하나도 안 무너졌죠? 역시 전문가의 손길은 다르다고. 근데 석기가 여기 자꾸 무스 많이 발랐다고 <laughs> 놀려가지고 근데 여기 얼마나 힘을 쏟았는데 맞죠? 근데 진짜 재밌었어요. 운동도 진짜 재밌었고 오랜만에 파트너 운동하니까 운동 빡세게 하니까 너무 좋았고 너무 즐거웠고 그리고 마지막에 샐러드까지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배도 든든하고 그리고 저 너무 많이 봐주시고 많이 쏴주시고 돈도 쏴주시고 해가지고 진짜 든든하고 어깨가 막 올라가가지고 지금 행복지수 만땅입니다. 지금 쌤들이랑 이제 카페 가서 커피 한잔하고 그러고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 하트다, 하트. 오. 성현아, 이거 다 너 거야.
보세요, 없습니까?
이건 다 너 거지.
저 변태 PD 됐어요.
그러니까 아니 그 뭐라고 했냐면 근데 그거는 기억하더라고. 준철이 온 건 자꾸 그 남자애가 계속 찍고 나보고 너 왜 자꾸 남자들 데리고 다니고 막 내가 오늘도 우리 PD랑 매니저 들어가도 돼? 이랬는데 아 들어가도 되냐고 물어봤는데 불가합니다 이렇게 되게 단호하게 왔단 말이야. 아 뜯어먹는 빵이어서.
그래서 따로
오, 일 끝나고 먹는 커피 알지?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기에 건배 한번 해주겠어? 건배. 근데 이거는 어떻게 뜯어 먹어?
그냥 뜯어 먹는 건가 봐.
그래? 아니 근데 엄청 뿌듯했어. 그러니까 막 이게 남들 눈에도 그렇게 보인다는 거잖아. 항상 맨날 너네가 이렇게 와주고 같이 데려다주고 막 이러니까 주변에서 봤을 때는 왜 말로는 그냥 재력가냐 막 이렇게 말하지만 누군가가 늘 이렇게 맨날 데리고 다녀주고 솔직히 막 연예인, 너 연예인이야?
음,
막 이러는데 근데 연예인 아니지만 약간 그렇게 누가 해준다는 게 진짜 대단한 거잖아. 근데 거기 나 풀파티 갔을 때도 사람들이 막 준철이가 계속 찍고 막 이러니까 이게 누구냐고 막 물어보고 막 그랬었거든. 먹어봐. 와우.
이게 진짜 맛있더라고요.
오. 아, 이거 라즈베리 잼이지.
어, 그런 것 같아요.
미쳤다.
음,
와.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저 대신. 오.
음,
오늘은 다른 매니저님이에요. 저는 매니저와 PD가 <laughs> 늘 바뀌거든요.
음,
오.
튀긴 거 아니고 구운 거여서 완전 건강하다 이거.
헉, 진짜? 와우. 어제 라즈베리 잼 들어간 도넛 먹방 봤는데. 아, 대박이다.
이거는 좀 뜯어주세요.
Yes.
이거 보세요.
빵이 따뜻한데?
네. 이게 직접 먹는 게 진짜 맛있어요.
와.
맛살이 날 것 같아요.
어떤 맛인데?
담백한 맛.
담백해?
담백한데 너무 달지도 않고.
아, 진짜?
되게 매력이에요.
치즈가 안 들어가도 맛있어? 헉!
이거 원래 치즈 들어가는 건가?
이거 원래 프레첼이 치즈가 들어가니까.
이게.
식감을 알거든? 그러면 나는 찍고 냄새만 먹으면 되잖아.
빵찐녀.
아, 어?
오,
저는 초코 별로 안 좋아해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초코 제일 좋아하잖아.
야. 서운아. 서운아. 아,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먹어야 돼. 진짜 맛있지. 이거 난 냄새 맡았을 때 나 이게 맛 알아, 이거.
저는 원래 초코를 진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뭔 소리야, 또 여기. 어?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이것도 안 답니다.
입에 넣고 싶어. 팥 냄새가 나.
제 마음이 사무친 거니까.
아. 아니야, 먹었어.
네, 맞습니다.
맛있다. 아, 맛있다. 저는 이제 일정 다 마치고 단호박 한 끼 먹으면서 내려가 보려고요, 다시 대구로. 근데 제가 항상 시즌 때 이런 일들이 진짜 많은데 이렇게 뭔가 가치 있는 일을 하나 끝냈을 때 같이 동료들이랑 맛있는 밥 한 끼 먹고 저도 맛있게 밥 한 끼 든든히 한 끼 먹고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게 조금 속상한 것 같은데 그래도 항상 시즌 때가 일이 제일 많이 들어오고 이런 좋은 일들이 많아가지고 시즌을 계속 해야 하나 싶습니다. 그래도 오늘도 좋은 일정 하나 마치고 내려가서 브이로그 열심히 편집하고 내일 이제 오늘 못한 수업 다 하고 그러고 나서 대회 준비에 몰두하는 시간을 가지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 지금 저 배경과 이 차 안에서의 이 드시는 각도가 영화입니다, 나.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300m 앞 우회전입니다.